그, 그 보드를 못 하다가 이걸 힐탑에 또 장착해가지고, 아 진짜로 진짜 자...
어. 장점. 이게 또. 아, 또 약 팔지 마. <laughs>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구일일 스포츠 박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유튜브 찍으면서 또 어디 지나가다가 잡혔어요. 어, 어디를 그냥 막 지나가, 지나가면 그냥 바로 잡혀서 유튜브 찍는 거야.
그쵸.
어려운 분 모시고 우선 또 인터뷰 진행할 건데 우선 소, 자기소개 한 번만.
안녕하세요. 인투이션 코리아 박성민입니다.
아, 성민박, 성민박. 저랑 여러분 그렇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친구예요. <laughs> 동갑이라서 이제 말을 좀 편하게 제가 할 수도 있고 뭐 좀 친구인 거 말씀드리고 진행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성민박은 인투이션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근데 인투이션, 인투이션이 과연 어떤 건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 좀.
네. 어, 인투이션은 어, 기존 그 프리스타일 부츠의 그 이너를 교체하는 프리미엄 이너예요.
음. 음. 아, 프리미엄이요.
네.
아, 이게 쉽-, 쉽게 생각하면 이제 뭐 프리미엄이라고 하면 또 그만한 당연히 프리미엄에 이래 맞는 이유가 있고 가치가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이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이유 중에서.
어, 첫 번째는 어떤 부츠에도 성형이 가, 가능해요.
음.
이게 그 이너가 생긴 모양 전체가 백 퍼센트 그 인투이션에서 특허받은 에바폼을 사용해서 그 이너의 외형, 부츠의 내용하고 맞춰서 성형이 돼요.
음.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떠한 부츠, 이게 우리가 사는 부츠가 앞이 좀 더 뭉툭한 게 있고 볼이 좁은 게 있고 발등이 높은 게 있고 뭐 이런 다양한 외피에서 웬만한 이너들은 이제 성형이 된다고 해도 일정 부분 어느 정도까지만 가능하지만, 지금 이제 성민박이 얘기하는 인투이션 이 제품은 어떠한 부츠든 다 성형이 된다, 이런 얘기고, 이게 그 인투이션이 뭐 제가 알고 있지만 뭐 밴쿠버죠?
네.
캐나다 브랜드죠?
네, 캐나다에 삼십 년 넘게, 제가 삼십 년 행사를 갔다 왔으니까 한 삼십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렇게나 오래됐어요?
네.
어. 그럼 이제 인투이션, 이제 우리가 보통 신고 있는 인투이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종류가 어떻게 있어요? 종류가. 음.
어, 원래 인투이션은 설상화로 시작해서 설상화부터 뭐 스케이트, 보-, 그 뭐야, 스케이트라는 이너 그 인라인 스케이트까지 서른두 종류가 있다가
어. 아. <gasps> 엄청 많구나. 어.
이제 우리 그냥 스노우보드 스키 쪽에 들어가는 거는 두 종류로 다운힐 랩, 다운힐 tongue 이렇게 두 종류로 이제 나눠졌어요.
아. 어. 아, 그게 이제 뭐냐면 이 랩이라고 하는 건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이제 끈이 있냐, 끈이 없냐에 대한 부분을 이제 성민박이 얘기를 해준 거고, 일반적으로 이제 이 두 가지에서 단, 이게 어떻게 보면 심플하게 딱 해놓기 때문에 요즘에는 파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되게 좋더라고. 종류가 이제 좀 줄어들어. 옛날에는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모르실 거예요.
맞아, 맞아. 막 옛날에는 노란색, 은색, 빨간색.
막 드림라이너, 럭셔리, 뭐 프로통, 에이치디 레이스, 에프엑스 레이스에서 막 엄청 많고, 거기에 막 종류가 몇 미리, 막 medium volume, low volume, high volume 막 많았잖아.
오, 너무 잘 알아.
어, 어. 그러니까.
저보다 잘 알아. 응.
그런데 지금은 이제 되게 깔끔하게 두 가지 끈이 있고 끈이 없는 모델. 그 다음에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끈이 있는 모델도 근데 두 가지잖아.
네, 그러니까 디디 폼이라 그래서 폼이 이제 dual density, 그리고 에이치디라 그래서 high density.
음. 네. 어. 어, 그, 어, 어,
그러니까 소프트한 모델, 소프트하고 소프트를 붙여서 dual density라고 그러고, 네, 그렇죠.
크게 디디가 조금 더 부드럽구나. 아, 그렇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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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한 거 아니지?
High density는 하드한 폼, 하드한 폼을 붙여서 high density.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나 엄청 긴장했어.
<laughs> 예! 도로 반말, 반말 엄청 하는데 갑자기 존대했어 나한테.
<laughs>
아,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건 시청자들 보게, 그 시청자들 보게 존대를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뭐, 내가,
그러니까 아무리 유- 유튜브 많이 했으니까 가능한데 난 유튜브를 처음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우선은 디디는 좀 더 부드러운 거고, 에이치디는 좀 더 flex hard한 거고. 그러면 이제 이 랩 방식은 종류가 한 가지 나오잖아.
어, 랩 방식은 high density밖에 안 해요.
아, 에이치디만. 맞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세 가지에 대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까 말했던 뭐 medium volume, low volume, high volume 이런 게 있던 게 지금은 또 어떻게 바뀌었어요?
네. 이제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라고 이 표현을 해요.
어, 그렇지. 그렇죠. 그게 이제 미리가 표현하는 게 뭐예요? 두께를 얘기하는 거죠.
그 전체적인 두께, 앞코, 양볼, 뒤쪽, 요 안쪽, 그 위에 커프 쪽까지, 텅 쪽까지도 더 얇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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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게 이제 당연히 구 밀리미터는 더 얇고 십이 밀리미터는 중간이고 십오 밀리미터는 더 두꺼우니까 당연히 이제 제일 두꺼운 거.
음. 음.
근데 이거를 이제 차등을 둔 이유가 당연히 이제 사람의 발 모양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사람 발 모양이, 우리나라는 특히 발볼이 넓은 나라라서 발볼이 너무 타이트하다.
어, 음. 그렇지. 동양인 아무 그런 거.
그러면 구 밀리미터.
어, 구 밀리미터. 어.
근데 또 여성분들은 발목이 가는 나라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뒤꿈치가 뜬다.
맞아, 맞아.
이래서 막 엄청 타이트하게 시-, 신어가지고 발톱이 빠졌어요.
어, 어.
이런 사람들은 같은 사이즈라는데 십오 밀리미터.
맞아, 맞아. 어. 아, 더 두껍게.
어. 근데, 근데 어느 부츠든, 아, 난 너무 잘 맞아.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음.
부츠 선택 잘했어.
어.
이백육십 신는데 이백육십 어느 부츠를 신어도 잘 맞아. 그럼 십이 밀리미터.
아, 일반적인 건.
어.
아, 그 주- 중간 정도 발볼이면 보통 십이, 뭐, 발볼이 좀 좁은 분들은 뭐 십오 밀리미터, 발볼이 좀 넓으면 이제 구 밀리미터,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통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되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매장에 오면 보통 이제 실측을 다 재잖아요, 여러분.
어.
그러면서 이제 발볼이나 이런 부분들, 아치 이런 걸 재고 보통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또 피팅을 하러 갈 때 또 이제 성민박이 거기서 또 뭐 약간 뭔가 애매하고 문제가 있으면 또 다 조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사실 문제는 없는데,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랩이랑 끈에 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떤 게 있어요?
맞아. 어, 장단점이 있죠.
음.
그 하드 보강재가, 그러니까 일단 인투이션 자체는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이제 발이 불편한 사람들만 쓰는 게 아니라 이 퍼포먼스 향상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돼요.
음. 어. 아, 그렇지. 맞아. 이것도 얘기해야 되겠고, 좀 전에 얘기한 이 원래 인투이션이라는 게 뭐 하드 쉘 같은 이런 스키 부츠나 딱딱한 부츠에다가 안에 넣는 편하게 신으려 하는 부츠지만, 그리고 막 이 부, 이 부츠 저 부츠 다 신었는데 다 불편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으로 보통 생각을 하셨다 그러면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뀐 게 인식이 성민박이 얘기한 것처럼 요즘에는 이제 내 기술, 내 나의 이제 약간의 그런 퍼포먼스를 올리기 좋은 이제 이너라는 개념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개념으로.
그래서 이 이 랩 방식 같은 경우는 앞에 그 인투이션 자체는 그냥 일반 폼이랑 우리 발이 이렇게 편안하게 있는 폼이랑 이 보강재가 들어가는 폼이 있는데 이, 이 랩 방식은 하드 보강재가 앞으로 두 겹이 있어서 물론 뒤에도 보강재가 있지만 어,
그렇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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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그치. 요게 하나가 아니라 이제 성민박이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서 들어가니까 두 개가 들어가서 어.
어, 두 개가 있어서 우리가 toe turn, 그러니까 front turn을 할 때 불편한 그 뭐 엣지의 힘 전달이나 또는 뭐 엣지 각을 세울 때 뭐 반응성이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빠르게 더 강하게 해줄 수 있는 랩 이너 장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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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이 있구나. 아, 이거는 난 몰랐는데. 와.
그리고 이 그, 그 tongue inner는 앞에 이렇게 그 발이 들어가고 아우터에서 이렇게 잡아주면 물론 전방도 세지지만 이 랩 이너보다 여기 측방 커프가 더 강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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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여기가 되게 여러분들 와서 만져보면 좀 딱딱해요.
어.
아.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인투이션을 하고 나서 처음에 이천십육 년에 했는데 그때 어?
어.
이거 보드 뭐가 이렇게 빨라졌지?
아.
반응성이 heel turn이, 제가 heel turn을 그때 못했어.
아, 어,
그러니까 heel turn이 반응이 엄청 빨라져가지고 heel turn에 보강하는데 엄청난 그, 그 보드를 못하다가 이걸 heel turn을 또 장착해가지고, 아 진짜로 진짜 장착해가지고 내가 어, 어.
어. 어. 장점. 이게 또. 아, 또, 약 팔지 마! <laughs> 아, 진짜로? 아, 어, 그런 거요?
그래서 얘는 toe turn이 필요한 사람들, 예, toe turn을 부각시키려는 사람들한테 쓰면 되고,
어, 어, 장점이 있고, 어. 야, 이거는 근데 저도 사실 인투이션을 좀 팔았는데 부끄럽지만 잘 몰랐던 부분이에요.
예,
여기에 만지는 느낌이랑 다르네.
예, 어, 달라져.
완전 다르네. 아, 이렇게 설명 들으니까 이제 나의 부족했던 부분을 이너로도 좀 보강할 수 있는 그런 또 부분이 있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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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게 또 하, 사이즈를 좀 줄일 수 있잖아요?
아, 사이즈 줄일 수 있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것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스노우보드를 요즘에 타시는 분들이 타고 싶은 데크에 대한 이제 붓아웃이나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또 이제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근데 여기서 또 인투이션을 하게 되면 사이즈를 좀 줄일 수 있는 또 엄청난 또 이 또 그런 장점이 있단 말이에요.
음,
보통은 사이즈를 한 어느 정도 줄여요? 자기 타는 부츠에서?
그, 제 정해진 건 아니고 이게 이제 어떤 숙련도에 따라 좀 틀린 것 같긴 한데 저, 저 같은 경우를 말, 말씀드리자면 제가 발이 힐측이 이백칠십육이에요.
정해진 건 아니겠지만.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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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육.
한쪽은 이백칠십사.
어,
근데 저는 이백육십오를 신어요.
어, 어,
힐측이 이백칠십사, 칠십육이면 보통 팔십에서 팔십오를 신어야 돼요.
음. 그치, 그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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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볼도 있고 등도 높은데 내가 그 처음에 이제 보드를 수입한 게, 수입해서 같이 일하게 된 게 오이에스 프로라는 허리가 이백사십오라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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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아, 맞아, 맞아. 허리가 엄청 얇은 데크를 타서, 어, 어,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그것도 그 전향각을 잘 안 타고 그때 덕 스탠스를 많이 탔었는데 그냥 턴을 할 때마다 이렇게 부담이 나는 거예요.
덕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 안에 우리가 이제 리터수라고 불리, 불리는데 그 똑같은 부츠 안에 물을 딱 넣었을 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내가 생각할 때는 노스웨이브 부츠여가지고 그 노스웨이브를 이백육십오에 그 그때는 이너를 얇게 더 얇게 만들려고 이백오십 사이즈를 늘려서 피팅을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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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다 보니까 오, 내 발이 편안하게 들어가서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더라.
어.
그래서 보통, 보통 말 고객분들이 물어보면 얼마나 견딜 수 있어요?
어. 아.
물어봐서 일, 어, 그치.
피팅의 그건 그 팁이구나. 아.
자기는 뭐 일 년 차인데 발을 줄이고 싶어요. 이러면 거의 안 해줘. 근데 자기가 사, 오 년 차 되고 어디 이제 협찬 받고 뭐하고 요런, 요런 약간 프로급 아마추어에서 이제 아마추어에서 상급 넘어가는 이런 라이더들한테는
음. 음. 어, 어, 가, 어. 어, 어. 어.
그 일 센티미터를 권유를 해.
아.
그러면 이백칠십오 실측이면 이백육십오 신어라.
아, 근데 이게 성민박이 얘기한 부분이 저도 너무 공감 가는 게 뭐냐면, 사실 매장에서도 이렇게 인투이션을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보통 사실 일 센티미터 정도 줄이는 건, 아니 뭐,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요. 아, 일 센티미터 정도는 웬만하면 줄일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경험의 차이는 물론 있는데 보통 일 센티미터 정도 줄이는 거는 어느 정도는 가능한 부분이다.
음.
그 이상은 조금 개인 차이가 되게 크지만 일 센티미터 정도 줄이는 거는 뭐 웬만한 부분에서는 가능하다라는 저도 얘기를 하고, 왜냐면 이게 또 그게 왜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이 이너가 만약에 그 열성형을 진행하면 이게 어떻게 바뀌어요, 이너 자체가.
어, 이너 자체가 이렇게 빵처럼 부풀었다가, 어, 이 그 부츠의 힐 포켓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어.
그냥 그 스노우보드 부츠를 하나만 줘봐요, 또를.
외피, 외, 어, 일반 부츠로 하나, 토로 일반 부츠 하나만 우선 준비해 주세요.
예, 외피 아무, 예, 예.
네.
그 힐 포켓에 우리가 그냥 일반 이너들이 같은 브랜드에서 같이 이렇게 나왔어도 이 이너가 여기 힐 포켓이라는 곳에 끝단에 끝단에 이렇게 맞춰지지 않아 있는데 우리가 어, 여기에 공간이 있어.
그러면 네네. 음. 어. 아, 공간이 있구나. 아, 아, 미세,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이걸 사용하다가 사용하다가 보면 이, 이 이너가 여기에 끝단에 맞았을 때 발가락이 노는 거야.
아, 그치. 이런 생각을 못했네.
어.
이너와 외피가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그 안에 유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공간이 있으니까, 아, 그거를 활용하는 거구나, 이거는.
맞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성형을 하면 여기 끝단에 그 여기 끝단을 맞춰줘요.
아. 아, 최, 최대한 붙어서.
네. 항상 제가 피팅할 때 이렇게 치는 모양이 나오거든요.
아, 아, 아.
그리고 안에 손을 넣어서 끝단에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요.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네.
팁이구나. 아.
그게 피팅할 때 제일 중요한 팁이에요. 그 이 힐 포켓에 그 이너가 꽉 밀착이 됐는지.
아.
그러면 발가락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남거든.
어.
그냥 보통 일반 사이즈도 일 센티미터 가량 사실 줄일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프로, 프로 라이더나 아마추어 상급 라이더들이 이 센티미터 줄일 수 있는 그런 팁이 될 수 있는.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게 또 뭐냐면 지금 성인이 갖고 있는 이거, 이 부츠에서 이너를 빼면, 이너 빼고 한번 발을 넣어보세요. 발 엄청 놀아요.
음, 음.
공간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근데 이 이너가 차지하는 비중, 그리고 우리가 스노우보드를 신었을 때 나 왜 이렇게 발이 불편하지 하는 게 외피 때문이 아니에요. 외피도 물론 미세한 부분이 있겠지만 다 이너 때문이란 말이에요. 이너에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복숭아뼈가 아프다, 정강이가 아프다, 뭐 어디가 아프다 하는 부분이 생기는 건데, 지금 이 인투이션 이너는 얘기한 것처럼 열을 가하면 이게 말랑말랑해지면서 부풀어 오르잖아요.
맞아.
그래서 공간을 다 밀착해서 피팅할 때 맞춰주고, 내가 발을 신어서 보통 몇 분 있죠?
보통 신어서 그 우리가 이 그, 그 매뉴얼 가이드에는 십 분이라고 하는데, 예, 저는 뭐 캡을 씌우고 십 분, 그리고 캡을 벗고 나서 바로 돌아가면 이너가 줄어들어요.
어. 어. 아, 십 분? 어. 맞아, 맞아요.
집에 갔는데, 집에 가서 신었는데 왜 매장에서 신었을 때 맞았는데 왜 집에 갔을 때 줄어들었지?
아, 그치. 맞아, 맞아. 아, 집에 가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내가 발로 늘려놓은 게 식으면서 줄어드는 거예요.
음. 아, 그럼 확실히 식을 때까지 있으라 그러는 거야.
그 십 분 신어놓고 캡을 빼고 다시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걸어 다니라고.
아, 빼고? 아, 그만요. 어. 아, 그러면 한 넉넉 잡아서 한 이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 인투이션 이너를 할 때 피팅 한번 했는데 왜 그 다음에 신었는데 왜 이렇게 또 불편하지, 이런 거는 약간 복원이 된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복원이 됐기 때문에 재피팅을 해야 된다고. 아. 그럼 피팅하는 시간은 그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 피팅 횟수 제한이나 이런 거 있어요?
네. 아, 피, 피팅 횟수 제한은 뭐 많은 사람들이 세 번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죠. 아, 그치, 그치.
이게 overheat랑 overheating이라는 게 있어.
어. 아.
그러니까 열을 많이 가해서 이 에바폼이라는 게 안에 스폰지에 배열을 해서 만든 폼이 에바폼인데, 이 열을 가했을 때 스폰지하고 스폰지하고 붙는 열을 가하면 얘는 어떤 짓을 해도 다시 복원이 안 돼요.
음. 어. 아.
그리고 또 내가 이거를 사용을 많이 해서 많이 때렸어.
어.
그리고 이제 overheat 많이 때려서 이게 스폰지하고 스폰지하고 붙었어.
어. 아.
그럼 내가 열을 가한다고 이 스폰지가 올라오지 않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에 스폰지하고 스폰지 사이에는 공기층이 있잖아요. 그 공기층이 데워지면서 스폰지가 이렇게 부풀어서, 그래서 우리가 성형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건데, overheat, overheating이 일어나지 않으면 피팅은 계속될 수 있다.
아. 팽창해야 되는데. 아. 어. 아.
그런데 우리 지금 한국에서 제가 피팅하는 건 overheating이 일어나지 않는 정도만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에 와서 피팅해서 본을 뜨고 그 슬로프에서 두 시간씩 세 번 길들이기 period 시간이 있다.
아.
이, 이, 이 얘기를 항시 강조를 하고 세 번 이상 타고 와야 재성형을 해줘요.
음. 아, 아. 여러분, 이게 인투이션 딱 샀다고 그냥 이게 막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피팅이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것도, 이것도 되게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fitter라 그러잖아요. 그죠? fitter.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이, 이거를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집에서 무슨 헤어드라이기 넣고 뭐 열 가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신으면 되지 뭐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했잖아요.
음.
과하게 피팅을 했을 때는 제품 자체가 재피팅하기가 어려운 상황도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약간 피팅을 할 때 조금 더 전문적으로 피팅을 할 수 있는 이런 교육을 받으신 fitter한테 전문적 교육을 받는 게 맞고, 지금은 피팅을 풍리에서 진행하죠.
아, 네, 풍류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어, 진행하고 있고, 그럼 언제 또 딴 데로 가?
어, 이번 십일월 십육일 이후에는 이제 학- 그 휘스 평창 앞에 우리 슬로 카페가 있어요.
음. 아, 그치. 슬로 카페 여기 여러분 여기 토르가 이렇게 올려줄 텐데, 슬로 카페에서 이제 십일월 이제 뭐 이후에는 중순 이후에는 거기서 피팅을 진행하고, 거기 저기 뭐 저기 다른 것도 먹을 것도 많이 파니까 <laughs> 예?
예, 예, 예. <laughs> 아, 맞아요.
먹을 것도 많이 파니까 피팅하고 거기서 뭐 제가 알고 있지만 뭐 햄버거랑 뭐 타코랑 뭐 이런 것도 먹으면서 또 시간도 가지시고 배고플 때 가서 피팅하고 먹고 그리고 또 바로 보르타로 가시고 하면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은 토르가 이제 위치랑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거의 우리 인투이션에 대해서는 거의 이제 얘기는 다 하긴 한 것 같은데, 그죠? 뭐 특별히 뭐 할 얘기 있어?
네, 맞아요. 어, 특별히 할 얘기, 우리 부띠 나온 거.
응. 아, 이거 안 그래도 그래, 이게 손발이 척척 맞네?
부띠. 어.
척척 맞아?
<laughs> 부띠 나온 거.
그래, 이거 이거 나 이거 자, 매년 갖다 달라 했는데 맨날 자기만 팔고 안 갖다 주다가 올해 과감하게 계속 얘기했더니 갖다 줬는데, 이 부티 관련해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음. 어, 이게 그 처음 이 디자인으로 나온 부띠예요.
응. 응.
부띠가 원래 이거 말고 이 전 모델은 약간 투박하게 생긴 부띠였는데, 어, 이 모델로 바뀌면서 처음 나온 건데 여기 있는 거 대부분 다시 나왔어요.
어. 음, 음.
인기가 너무 많아서.
아, 재발매 됐구나.
네.
크, 재발매.
그 올해는 재발매해요.
어, 맞아, 맞아. 이게 약간 보면 로우가 있고, 지금 성인마이 갖고 있는 미드가 있고, 저기 뒤에 보면 이제 하이가, 하이도 저 있죠.
네. 하이가 있어요.
하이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종류로 해가지고 이제 나오는데, 세 가지 종류로 해서 나오는데, 이 안에가, 이 안에 느낌이 진짜 끝장나요.
네. 네. 네.
안에가 이제 손을 넣어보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뭐 약간 세, 세무? 융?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엄청 보들보들하게 맨발에 신어도, 맨발에 신어도 엄청 편안하게 되게 부드럽게 해서 나오는 거고, 바닥 쿠션은 좀 어때?
네. 바닥 쿠션이 내가 지금 안 그래도 꺼내려고 엄청 두꺼워요.
음. 아, 아, 깔창이 작살나는구나.
예. 깜짝 깔창이 작살나는데 옛날에는 얘가 디디, 디디 깔창이었어.
아, 아, 어. 아, 지- 엄청 얇은 거?
근데 어, 아니 아니 두, 두께는 같은데 이게 디디 깔창이어가지고 좀 밟으면 바로 발도장이 났는데 이번에는 그 한 삼 년 전부터 이제 하이 깔창이에요.
그 어떤, 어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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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아, 이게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체중이 있으니까 신으면 여기 발가락 모양으로 모양이 계속 잡혀가지고 쑥 내려앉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딱딱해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이렇게 오랫동안 간다, 뭐 이런 느낌인 건데, 와, 이거 엄청 부드럽다.
에이치디. 어, 맞아. 어, 어. 근데 근데 엄청 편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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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러워.
이거를 그러면 왜 얘기하냐, 여러분. 스키장 가고 겨울에, 예? 뭐 운동화 신고, 요즘에 그 런닝 한다고 맨날 런닝화 신고 다니지 말고, 예? 이 눈 오고 이런 추운데 런닝화 바람 송송 들어와요. 큰일 나. 이럴 때는 좀 겨울에는 또 겨울에 맞는 신발을 신어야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보기에는 오늘부터 이제 구일에서 또 판매를 할 건데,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탐나는, 저도 하나 지금 살까 싶기도 하지만 탐나는 거고, 바닥이 미끄러운 건 어, 어때요?
어, 바닥이 미끄러운 게 없어요. 여기 이렇게 볼록볼록 나와 있으니까.
아,
근데, 근데 여기에 막 얼음이 쌓이고 대리석이 간다.
일직선, 아, 미끄러운 거는, 아, 그런 건 어쩔 수 없지.
그럼 미끄러울 수밖에 없지.
아, 그런 거는, 아이, 그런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이제 눈에서 이제 신는 거를 감안해가지고 접지력도 생각해서 해서 만든 거고.
근데, 어, 네. 네. 이거 하의 같은 경우는 여기 옆에가 어, 완전 눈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음. 어, 또 다른 게 있구나. 아, 완전.
어.
어, 좋다.
어, 우리 나 일본 원정 갈 때 이거 신고 진짜 아침마다 삽으로 퍼야 되는데, 어, 이거 신고 엄청,
이것도. 어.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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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이거 사이즈 추천하는 건 어떻게, 사이즈가 어떻게 나와요?
어, 사이즈가 이게 그, 네, X small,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나와요.
음. 스몰, 미디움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X small, small, medium, large인데, 사이즈가 이제 지금 제가 요거 들고 있는 게 medium large, medium인데, 미디움이 팔십구 사이즈네.
네. 네, 팔십구 사이즈.
팔십구면 이제 보통 이백육십, 육십오, 칠십.
네.
그러면 X small은 이백 한 삼십, 사십, 오십?
네. X small은 이백이십부터 사십까지 신으면 돼.
아, 그러면 토르가 이 사이즈 표는 여기 한 번만 올려줘요.
어.
여기 이제, 어, 요게 이제 밑에 요 뿌띠 이제 사이즈 뭐 X small은 몇 부터인지 요거 한 번만 올려주시면, 그러고 이제 감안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되고, 구일 오시면 신어보실 수 있으니까 피팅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겨울 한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내내 신는 신발로 생각하면 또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어가지고 금액대도 되게 좋으니까 그런 것도 감안하시고, 그리고 뭐 오래만 신는 거 아니고, 그리고 또 나는 솔직히 어머니 같은 부모님한테 선물이 겨울에, 그죠?
맞아. 어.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하나 사면 다음 날 와서 두 개, 세 개 더 팔려.
어. 아, 그치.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저기 나만 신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부모님들이 이제 신발끈도 잘 못 매고 하시니까 편하게 석 넣고 빼고, 겨울에 이제 좀, 좀 추운데 일반 운동화들은 바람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요런 거 신으시면 엄청 좋지 뭐.
네. 맞아. 맞아.
그래서 어르신들, 부모님들한테 선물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구일일 오셔가지고 뿌띠도 한번 꼭, 뿌띠도 한번 꼭 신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것도 이쁘다, 색깔이.
요거, 요거, 요거 스카치.
어, 그럼, 아, 아, 그렇구나.
빛 받으면.
어, 어쩐지 좀 색이 달라가지고 나는 오래된 걸 갖고 왔어, 씨, 이러려고 했는데.
어.
<laughs> 아니, 오래된 걸 갖고 왔어.
<laughs> 약간, 약간 먼지 쌓인 것 같아.
와, 그래서 내가, 아이, 아, 그런 거구나.
근데 빛바라면 또 이게 느낌이. 어.
어, 역시 다 이유가 있었구나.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투이션 그리고 뿌띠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아, 오랜만에 지나가다가 잡혔어요. 지나가다 맨날 찍자 했는데 안 찍다가 지나가 잡혀가지고 다음 편에는 또 성민박과 시간 되면 또 데크도 찍을 거니까, 네, 좋은 시간 또 보내, 지낼 수 있을 것 같고, 뭐 요즘에 이제 친구로 지낸 지가 얼마 안 돼요.
음. 맞아요.
<laughs> 그래갖고 서로 존대도 하고 반말도 하고 하니까 들으실 때 조금 이제 어우 반말했다 존대했다 이러면 좀, 좀 안 좋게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스노우보드는 nine one one 장비부터 스타일까지 완벽한 널 만들어줄 그곳 겨울의 주인공은 너야. Yeah. 스노우보드는 nine one one 가격 착하고 종류도 다양해.